샬롬. 말씀 묵상과 함께하는 여러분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찬송가 96장 예수님은 누구신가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우는 자의 위로와 없는 자의 풍성이며 천한 자의 높음과 잡힌 자의 놓임 되고 우리 기쁨 되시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9장 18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9장 18절에서 27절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따로 기도하실 때에 제자들이 주와 함께 있더니 물어 이르시되 무리가 나를 누구라 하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라 더러는 옛 선지자 중 한 사람이 살아났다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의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니 경고하사 이 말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명하시고 이르시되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하시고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만일 온 천하를 얻고 자기를 잃든지 빼앗기든지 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누구든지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자기와 아버지와 거룩한 천사들의 영광으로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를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에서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 전환되는 매우 중요한 누가복음의 핵심 본문이죠. 오늘 본문을 가지고 은혜에서 시작되는 승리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고 싶습니다.
우리는 누가복음 9장에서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중요한 순간 앞에 서게 됩니다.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큰 기대와 또 소망을 가졌습니다. 병을 고쳤습니다. 기적을 행했습니다. 아, 이분이라면 우리 로마를 무너뜨리고 우리를 해방시킬 강한 왕이 될 것이라 정치적인 왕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들은 권능의 메시아, 정치적인 구원자만 갈망했지요. 그들의 눈에 영광만 보였고 십자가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의 기대와 다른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9장 22절 말씀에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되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제3일에 살아나야 하리라. 아멘. 그리고 오늘 본문 이후 누가복음 5장 51절에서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올라가기를 굳게 결심하셨다. 즉 십자가 고난의 길로 나아가십니다. 여기서 예수님은 세상적이고 피상적인 기대와 다른 메시아, 참된 메시아 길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것은 영광의 길이 아니라 고난의 길이요, 승리의 왕관이 아니라 가시 면류관의 길을 선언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신가 라는 질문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소요리문답 23문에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속자로서 어떤 직분을 수행하셨습니까? 그에 대한 답은 그리스도는 우리의 구속자로서 선지자, 제사장, 왕의 직분을 수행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어둠에 있는 우리에게 진리의 빛을 주신 선지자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고 궁극적으로 승리하게 하실 왕이십니다. 이 삼중직을 온전히 이해할 때에 우리가 예수님을 따른다는 것은 단순히 무거운 짐을 억지로 지라 라는 명령이 아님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이미 진리와 용서와 보호를 아낌없이 주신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에 감격하여 기꺼이 응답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물으셨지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는 주는 하나님의 그리스도이시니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맞는 고백이지만 아직 베드로 그는 십자가의 메시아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 마음속에 여전히 로마를 물리칠 강력한 왕, 자신을 배불리 먹여줄 왕, 승승장구할 영광스러운 메시아의 그림이 강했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의 믿음도 우리의 삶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주님 나를 붙들어 주옵소서라고 고백하면서 사실 내 문제만 해결해 줄 예수님, 나에게 복과 평안만 꽃길만 가져다 줄 예수님만 원할 때가 많습니다. 고난받는 주님, 희생을 요구하시는 주님의 그 모습 앞에 애써 눈을 돌리려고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예수님은 이러한 우리의 삶을 향하여 이렇게 초청하십니다. 9장 23절 말씀에 아무든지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 말씀은 우리에게 강압적인 짐을 지워주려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주님께로부터 받은 헤아릴 수 없는 은혜 때문에 주님, 제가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라고 자원해서 걷는 것입니다. 선지자이신 주님께서 어둠 속에서 진리의 빛을 주셨기에 우리는 무지의 어둠을 벗어나 기꺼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죠. 제사장이신 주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셨기에 죄책감과 절망이 아니라 주님을 향한 감사와 사랑으로 따르는 길입니다. 왕이신 주님께서 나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기에, 인도하시기에 세상의 두려움이 아닌 하나님을 향한 확신과 신뢰로 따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십자가, 우리 앞에 있는 이 십자가는 억지가 아니라 이미 나에게 베풀어진 구원의 은혜에 대한 자발적인 응답이고 영원한 생명으로 가는 가장 확실한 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져야 할 십자가는 그저 고난으로만 끝나는 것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죠. 소요리문답 26문은 우리에게 큰 위로와 소망을 줍니다. 26문에 그리스도는 왕으로서 그의 직분을 어떻게 수행하십니까? 라고 물을 때에 우리에게 무죄를 선언하시고 우리를 그분께 복종시키시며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시고 그분 자신과 우리의 모든 원수를 제한하고 정복하심으로 수행하셨습니다. 라고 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미 십자가를 통해 모든 원수를 정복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무죄 선언하셨습니다. 사탄의 권세에서 우리를 이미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지금도 왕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보호하고 계시고 마지막 날 모든 것을 완전한 승리로 이끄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지는 십자가는 결코 실패의 상징이 아닙니다. 그것은 왕이신 그리스도께서 이미 승리하신 그 길을 동참하는 것이며 궁극적인 영광에 이르게 될 승리의 십자가입니다. 우리가 고난 속에도 소망을 잃지 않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 주님은 다시 우리에게 묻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오늘 이 새벽에 주님께서 나를 누구라 하냐라는 질문에 우리의 대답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선지자요, 제사장이요, 왕이십니다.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가 너무 크기에 나는 세상의 기대를 내려놓고 날마다 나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이 승리의 길을 기꺼이 걷겠습니다 라고 주님께 믿음으로 대답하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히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우리를 이 자리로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하여 다시 예수님이 누구신지 발견하게 됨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그냥 피상적인 기대 속에 하나님의 영광만, 복만 추구했을 때가 많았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희를 참된 구원으로 이끄시기 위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기꺼이 지신 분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은 어둠을 밝히는 선지자요, 죄를 용서하는 제사장이며 영원히 다스리고 보호하시는 왕임을 믿습니다. 주님, 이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오늘 기억하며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려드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의 고백이 너희는 나를 누구냐라고 물으실 때마다 하나님의 그리스도라 고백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 가신 십자가의 길을 기꺼이 따라가는 제자도의 길을 걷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만 영광받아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읽은 말씀은 누가복음 7장, 8장, 9장 말씀입니다. 샬롬.